안녕하십니까. 어, 이번에 발표할 것은 지역주민의 건강 관련 삶의 질 영향 요인에 대해서 연구하였습니다. 이 연구 자료 데이터는 이천십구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를 활용하였습니다. 연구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결정 위험 요인들이 존재하는 위험 공간 중 지역이라는 공간에서 여러 건강결정 요인들로부터 인간은 복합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이러한 결정 요인이 지역에 따라 건강 수준에는 변이가 존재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지역에 따른 건강 수준의 차이는 지역 인구 구성원의 개인 특성 요인과 더불어 지역의 물리적 환경 및 사회 경제적 환경과 같은 환경적 요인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많은 보건기관에서는 지역사회의 건강을 증진시키고자 지역의 질병과 불건강을 예방적 방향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건강 증진을 목표로 효과적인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지역사회 건강 수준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전략을 수립하여야 합니다. 한국에서는 지역별 보건사업 계획 수립을 위한 대표적인 보건통계로는 전국 대상 만 십구 세 이상 주민들을 대상으로 건강 행태 등의 문항을 구백 명을 대상으로 직접 조사하는 지역사회 건강조사가 있습니다. 이는 건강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정책 수립 과정에서 도시를 넘어 생활 영역별 소지역 단위의 건강 격차 원인과 대안을 찾기 위한 노력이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삶의 질과 관련된 요인들을 분석한 선행 연구에서 경제적 수준, 자아존중감과 가족 지지, 신체적 기능, 우울 등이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 관련 삶의 질은 개인의 경험, 신념, 기대나 인지 수준에 따른 신체적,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인 측면의 건강 수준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 수준에서 이큐 파이브 디는 지역사회의 문제를 파악할 수 있으며 그에 따른 필요한 자원 및 배분, 지역사회 개입 방법 등 건강증진 계획 수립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역 주민의 일반적 특성, 건강 행태, 사회적 자본을 파악합니다. 두 번째, 지역 주민의 일반적 특성, 건강 행태, 사회적 자본에 따른 우울 증상, 삶의 만족도, 건강 관련 삶의 질의 차이를 파악합니다. 지역 주민의 우울 증상, 삶의 만족도, 건강 관련 삶의 질과의 관계를 파악합니다. 지역 주민의 건강 관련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파악합니다. 연구 설계는 이천십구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의 원시자료를 이 차 분석한 연구로서 대한민국 한 도시의 지역 주민의 건강 행태, 사회적 자본, 우울 증상, 삶의 만족도와 건강 관련 삶의 질의 특성을 확인하고 건강 관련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인을 분석한 횡단적 서술적 조사 연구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지역사회 건강조사의 표본 설계에 따라 대상자를 선정하였습니다. 지역사회 건강조사의 표본 설계는 첫째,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을 모집단으로 선정하고, 둘째, 지역의 주택 유형별로 층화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주민등록 인구자료와 국토교통부의 주택자료를 연계하여 표본 추출 틀을 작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차 확률 비례계통 추출법에 의한 표본 지점 추출한 후 이 차 계통 추출법을 이용하여 표본 가구를 최종 표본으로 추출하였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의 대상자는 이천십칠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에 참여한 대한민국 한 도시에 거주하는 팔백구십이 명을 최종 연구자로 선정하였습니다. 연구 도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문헌고찰을 토대로 이천십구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의 건강설문 항목들의 일부를 본 연구의 목적에 맞게 선정하였습니다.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은 나이, 성별, 교육수준, 결혼상태, 가구의 월 수입, 가족 구성원 수를 선정하였습니다. 교육 수준은 졸업 여부를 기준으로 초등학교 이하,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상으로 분류하였습니다. 대상자의 건강 관련 특성은 흡연, 음주, 운동, 주관적 건강 상태, 고혈압과 당뇨의 진단 여부로 선정하였습니다.
흡연은 평생 흡연량, 현재 흡연량, 흡연을 시작한 나이로 분류하였습니다. 음주는 평생 음주 여부, 음주를 시작한 나이, 최근 일 년 음주 여부, 음주의 빈도, 한 번에 술을 마시는 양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운동은 중증도 신체활동 실천 일수, 최근 일주일 걷기 실천 일수를 일수로 선정하였습니다. 연구 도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울 증상, 삶의 만족도, 건강 관련 삶의 질로 하였습니다. 우울 증상은 사 점 척도이며 점수는 구 점에서 삼십육 점까지, 점수가 높을수록 우울 정도가 높음을 의미합니다. 삶의 만족도는 리커트 십 점 척도까지이며 점수는 영 점에서 십 점까지, 점수가 높을수록 삶의 만족도가 높은 것을 의미합니다. 건강 관련 삶의 질은 현재 건강 상태를 다섯 가지 차원의, 어, 건강 삶의 질을 평가하도록 구성하였고, 어, 어, 사, 이큐 파이브, 어, 쓰리엘 인덱스 점수는 지역사회 건강조사 원시 자료에서 권고한 가중치를 적용하여, 어, 산출하였습니다. 자료 분석 방법입니다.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과 건강 관련 특성, 사회적 자본 특성 및 우울 증상, 삶의 만족도 및 건강 관련 삶의 질은 서술적 통계 분석을 사용하였습니다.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과 건강 관련 특성, 사회적 자본 특성에 따른 건강 관련 삶의 질 간의 차이는 복합표본, Independent t-test, 아노바로 분석하였습니다. 우울 증상, 삶의 만족도와 건강 관련 삶의 질 간의 상관관계는 피어슨 correlation coefficient로 분석하였습니다. 건강 관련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분석은 위계적 다중 선형 회귀 분석으로 분석하였습니다. 다음은 연구의 윤리적 고려입니다. 본 연구에서 사용한 원시 자료는 지역사회 건강조사 홈페이지에서 자료 요청 후 질병관리본부의 승인을 받고 사용하였습니다. 대상자의 건강 관련 삶의 질과 삶의 만족도 지수, 우울감의 상관관계입니다. 건강 관련 삶의 질은 우울감이 낮을수록 삶의 만족도 지수가 높을수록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또한 우울감과 삶의 만족도 지수는 통계적으로 유의하여 역상관관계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결론입니다. 본 연구는 이천십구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를 이용하여 지역주민의 건강행태, 사회적 자본의 특성에 따른 삶의 만족도, 우울 증상, 건강 관련 삶의 질 차이를 통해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인을 파악하고자 시도되었습니다. 첫째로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에 따라 삶의 만족도와 우울감 및 건강 관련 삶의 질의 차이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 대상자들의 평균 연령은 오십삼 점 영사 세였으며 성별은 여성이 오십삼 점 사 퍼센트였고 결혼 상태는 기혼이 육십팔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으며 그 다음에는 이혼보다는 사별이 십 점 삼 퍼센트로 비교적 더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교육 정도는 삼십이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으며 가구당 한 달 평균 수입은 삼백오십팔 점 팔 플러스 마이너스 이백오십이 점 일만 원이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우선 일반적 특성에 따른 삶의 만족도에서 대상자의 삶의 만족도 지수가 평균 칠 점 일공이었으며 남성이 비교적 높았지만 통계적으로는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연령은 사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가 가장 높았고 연령에서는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교육 수준에서는 대학원 이상의 대상자가 삶의 만족도가 가장 높았고 결혼 상태에서는 기혼 대상자가 가구당 한 달 평균 수입에서는 오백에서 칠백구십구만 원 대상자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가족 구성원 수에서는 네 명 대상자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에 따른 우울감에서 대상자의 우울감 지수는 평균 십일 점 팔일 점이었으며 여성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연령은 칠십오 세 이상의 대상자가 사십오에서 육십오 세 대상자보다 높았고 교육 수준은 무학 및 초졸 대상자가 더 높았습니다. 결혼 상태에서 이혼과 사별을 한 대상자가, 어, 가구당 한, 가구당, 어, 평균 수입에서는 구십구만 원인 대상자가, 구십구만 원 미-, 이, 이하인 대상자가 우울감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그러나 가족 구성원 수는 그룹 간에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에 따른 대상자의 건강 관련 삶의 질 점수는 평균 점 팔구 점이었고 연령은 십구에서 사십사 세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결혼 상태에서는 사별한 대상자가 미혼 및 기혼한 대상자보다 건강 관련 삶의 질 점수가 높았고 가구당 한 달 수입에서는 삼백에서 오백 미만, 오백에서 팔백 미만, 팔백에서 천 미만, 오백에서 팔백 미만인 대상자가, 어, 통계적으로, 어, 높은 것, 유의하게 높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대상자의 건강 관련 특성에 따른 삶의 만족도, 우울감 및 건강 관련 삶의 질 차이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우선 대상자의 건강 관련 특성은 특성에 따른 삶의, 만-, 삶의 만족도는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나타낸 건강 관련 특성은 주관적인 건강 수준과 고혈압 및 당뇨를 진단받은 경우였으며 주관적인 건강 수준이 높을수록 삶의 만족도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고혈압과 당뇨를 진단받은 대상자는 삶의 만족도가 유의하게 낮았습니다. 대상자의 우울감에 통계적으로 유일할, 유의, 유의한 차이를 나타낸 건강 관련 특성은 일 회 섭취 시 음주량과 주관적인 건강 수준으로 한두 잔 음주한 대상자가 일곱에서 아홉 잔 음주한 대상자보다 우울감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은 것과 주관적으로 느끼는 건강 수준이 나쁠수록 우울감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상자가 건강 관련 삶의 질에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나타낸 것은 건강 관련 특성은 평생 동안 다섯 갑 이상 흡연한 대상자가 평생 동안 금연한 대상자보다 유의하게 삶의 질이 높았지만 과거에는 흡연하였지만 현재는 금연에 해당하는 대상자가 매일 흡연하는 대상자보다 건강 관련 삶의 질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낮았습니다. 음주의 경우 일 회 섭취 시 음주량은 한두 잔, 음주한 대상자가 건강 관련 삶의 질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낮았습니다. 신체 활동 실천 일수가 높을수록 건강과 관련된 삶의 질이 높았고 주관적 건강 수준도 나쁠수록 건강 관련 삶의 질의 통, 삶의 질이 통계적으로 낮았습니다. 고혈압과 당뇨를 진단받은 대상자가 건강 관련 삶의 질이 유의하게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대상자의 사회적 자본 특성에 따른 삶의 만족도, 우울감 및 건강 관련 삶의 질의 차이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사회적 자본에 따른 삶의 만족도는 종교활동을 하는 대상자, 친목활동을 하는 대상자, 여가활동을 하는 대상자, 자선단체 활동을 하는 대상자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고, 가족을 포함하여 친척을 만나는 횟수와 이웃을 만나는 횟수가 많을수록 삶의 만족도가 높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대상자의 사회적 자본 특성에 따른 우울감은 친목활동을 하지 않는 대상자, 여가활동을 하지 않는 대상자, 자선단체 활동을 하지 않는 대상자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가족을 포함하여 친척을 만나는 횟수와 친구를 만나는 횟수가 적을수록 비교적 우울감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대상자의 사회적 자본 특성에 따른 건강 관련 삶의 질은 친목 활동을 하는 대상자와 여가 활동을 하는 대상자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으며, 친구를 만나는 횟수가 많을수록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대상자의 건강 관련 삶의 질과 삶의 만족도 지수, 우울감과의 상관관계를 확인해 본 결과 건강 관련 삶의 질은 우울감이 낮을수록 삶의 만족도 지수가 높을수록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으며, 우울감과 삶의 만족도 지수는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역상관관계가 있음이 나타났습니다. 어, 레퍼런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